안녕하세요. 하찮은 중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와이프의 다운힐 시간입니다. 모자이크를 하려다가 폰으로는 너무 귀찮았어. 그냥 올리기로 합니다. 법에 재촉되는 건 없으니까요. 하하테. 이보시게 우리 집에 언제 가는 것인가. 와이프는 겁이 많습니다. 씨비알 백이십오였던 같. 제 꿈을 했는데 엔진 케이스를 긁어서 제가 엄청 뭐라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자꾸 주눅 들어있는 꼭꼭이야기입니다. 하하타. 내리막 영상이고요. 자꾸 탄력을 없애버리네요. 하하테. 출발한 지가 돼 일 분이 다 되어가는데 이동거리는 사십 미터 되려나요? 내리막이라 많이 무서울 겁니다. 내리막에서 대꾸 밟고 우측 산 아래로 신 많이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. 하하칼. 여기서 뭐라고 하면 홧김에 바이크를 산 아래로 던질까다. 조용하게 뒷바라가는데 왜 움직이지 않는 거니? 조금씩 성장해가는 꼭꼭이 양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이 두 번째 비포장인데 아직 갈 길이 멀구나. 오이 제법 빠른데? 피식이 기름 어쩔. 또 고비인가. 왜 안 가니? 후후후. 이건 예매기를 너무 아끼는 꼭꼭이야기 마음. 그래가 지그야 가게구나. 피식이 발부소리가 아주 좋네요. 돌밭을 만나 어찌 가는지 모르겠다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하하테.